따뜻한 소통의 끌림과 당김, 강릉 해파랑길 삼십구 코스 이 편. 별처럼 반짝이는 눈을 갖고 싶다면 하늘을 자주 보고, 시처럼 깊은 눈을 갖고 싶다면 많이 사랑하고 책도 많이 읽고 음악도 많이 듣고 세상의 변화를 많이 접하면서 많이 생각하고 느끼는 것이 눈동자가 깊어지고 지성미가 갖춰지면 세상을 바라보는 아름다운 눈을 가질 수 있다고 한다. 가뿐한 마음으로 해파랑길 삼십구 코스 남은 여정을 위해 길을 나선다. 경포호 주변에 있는 조선 중기 대표적 인물인 허균 허난설헌 공원에 왔다. 한적한 목재길을 따라 허난설헌 기념관을 지나 허난설헌 허초의 동상이 있는 곳을 둘러본다. 고즈넉하고 아름다운 소나무길 따라 시비가 있는 곳을 지난다. 소나무 숲속에 있는 초당동 고택도 둘러본다. 울창한 소나무 숲길이 아름다운 곳을 지나간다. 다리 건너 경포 호반의 경포 둘레길을 걷는다. 잔잔한 호수의 풍광, 호숫가에 홍길동전 캐릭터 조각들이 재미를 더해준다. 쉼터에서 호수 풍경도 즐기고 소나무 숲길을 걷기도 한다. 호수광장 그네에 앉아 그림 같은 풍경 속으로 스며든다. 돌아 나오는 길에 호수 맞은편 숲길을 걷는다. 초록의 잎들이 싱그럽다. 해파랑길 표시가 있는 길을 지나 초의 전통차 체험관으로 들어선다. 휴관일이라 한옥마루에 앉아 고요한 풍경과 벗하며 차를 마신다. 아직도 급한 마음으로 살고 있는 건 아닌지 빨리 가서 뭐 하려고. 자연의 침묵만이 감도는 곳에서 불안하고 오만함이 깃든 마음을 다스린다. 허균 허난설헌이 산책했다는 달빛 산책로 따라 무념무상의 마음으로 걸어본다.
경포호를 한눈에 내려다 볼 수 있는 경관이 아름다운 경포대에 왔다. 아쉽게도 공사 중이다. 먼 발치에서 경포대를 올려다 본다. 충혼탑으로 올라가 경포호를 내려다 본다. 산뜻하게 단장될 경포대를 기약하며 내려온다. 경포 해변에 들러서 좋을 때 좋다고 말해라는 글귀가 좋아 포즈도 취해본다. 둥근 달 속에 소나무가 박힌 조형물에서도 바다 해변을 바라보는 즐거움을 누려본다. 사근진 해변 메밀밭이 있는 곳에 왔다. 해변은 한산하다. 사근진 해변에서도 나홀로 멋진 파도를 만끽한다. 사근진 해중공원 전망대에 올라 드넓은 바다의 풍광을 바라본다. 모래해변 빨간 비치 파라솔 빨간 의자에 앉아 새파란 바다의 아름다운 색감에 감탄한다. 순긋 해변에서도 멋진 바다의 파도가 넘실대는 풍경을 즐긴다. 순포 해변으로 들어서 소나무 숲을 지나 모래 해변 의자에 앉아 또 다른 바다의 모습을 감상한다. 해파랑길 표시가 있는 길을 지난다. 순포교를 지나 순포 습지로 들어선다. 습지식물 서식지를 둘러본다. 사천 해변으로 왔다. 그네에 앉아 바라보는 바다의 풍경이 나에게 안겨지는 듯 푸근하다. 멋진 소나무 숲길을 걸어 나왔다. 여러 개의 바다 해변을 지나 해파랑길 삼십구 코스 종점인 사천진 해변에 왔다. 파도치는 바다의 모습이 친구처럼 정겹게 다가온다. 바위가 멋진 교문암으로 내려가 파도가 거세게 몰아치는 풍광을 감상한다. 바다 위에 떠있는 돌다리를 신발을 벗고 건너간다. 다리를 지나 돌섬으로 올라간다. 돌섬 꼭대기에 올라 마지막 종점인 이곳에 앉아 차를 마시며 까마득히 멀게 느껴지는 바다와 하나가 된다. 자유로운 평화가 찾아든다.
주변에 있는 오죽헌에 들렀다. 신사임당과 율곡이 태어난 유서 깊은 곳으로 집 주위에 까마귀처럼 검은 대나무가 많아 오죽헌이라 이름 지었다 한다. 오죽헌을 둘러보고 신사임당 동상이 있는 강릉 화폐 전시관, 강릉시립박물관을 관람하고 많은 기쁨을 안겨준 선물 같은 날들을 마무리한다. 신사임당의 시를 낭송해 봅니다. 산 첩첩 내 고향 여기서 천리, 꿈속에도 오로지 고향 생각뿐, 한송정 언덕 위에 외로이 뜬 달, 경포대 앞에는 한 줄기 바람, 갈매기는 모래톱에 헤어졌다 모이고 고깃배는 바다 위를 오고 가겠지. 언제쯤 강릉길 다시 밟아가 어머니 곁에 앉아 바느질 할까. 느림은 게으름이 아니고 빠름은 부지런함이 아니다. 생각의 깊이를 더해 느리게 사는 여유를 가져보는 마음 같은 끌림과 당김으로 웰빙과 웰다잉의 마무리 순간까지 우리 함께 나아가요. 감사합니다.